N이라는 남자 회사원이 십 년도 전에 겪은 일이다. 일요일에 친구끼리 모여서 어느 음악 이벤트에 참가하게 되었다. 다만 친구가 말하길 그날 밤은 비가 내린다고 했다. 이벤트 자체는 낮에 끝났지만 이 분위기를 타고 술자리를 열 게 뻔했다. 즉, 돌아갈 때는 틀림없이 비가 내릴 것이다. N은 평소에 우산을 가지고 다니는 습관이 없다. 비가 내릴 때에는 편의점에서 비닐 우산을 산다. 덕분에 현관 우산꽂이에 비닐 우산이 꽉 차서 최근에 전부 처분한 적이 있었다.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없다고 생각한 N은 당일 가방에 접이식 우산을 넣어갔다. 그리고 일요일이 왔다. 당초 예정대로 이벤트 후에는 술자리를 열게 되었다. 친한 동료끼리 크게 판을 벌이고 N이 돌아갈 무렵에는 이미 막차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비는 내리지 않았다. 물론 취한 N은 날씨는 완전히 잊고 있었다. 지하철을 타고 역을 나왔다. 밖에서는 드디어 비가 추적추적 내리기 시작했다. 취해버린 N은 평소 버릇처럼 근처 편의점으로 달려갔다. 점원이 눈치 빠르게 카운터 앞에 비닐우산을 놓아두었기에 하나 사서 밖으로 나갔다. 그때 우산은 이미 가방 속에 있다는 걸 떠올렸다. 쓸데없는 짓을 했다고 생각하면서도 방금 전 산 비닐우산을 쓰고 다시 돌아갔다. 대로를 지나 인적이 드문 한밤중 길을 걸어간다. 비가 내리는 소리가 정적을 지운다. 덕분에 밤길이 쓸쓸하지 않았다. 그때였다. 문득 앞에 하얀 게 보였다. 자그마한 강에 설치된 다리 위에 누가 서 있었다. 가로등이 비추고 있다. 여자다. 우산이 없는 건지 검은 머리카락과 얇은 흰색 원피스가 비로 홀딱 젖어 있다. 나이는 이십 대 혹은 그것보다 젊어 보인다. 예쁜 얼굴이지만 표정이 없었다. 그 여자가 맨발로 샌들을 신은 채 이쪽을 향해 우두커니 서 있었다. 대체 여기서 뭘 하고 있었을까? N이 취하지만 않았다면 이상하다고 의심했을 것이다. 점점 거리가 좁혀진다. 근처까지 와서 N은 자연스레 시선이 여자의 얼굴과 젖은 몸을 향했다. 취기로 인해 오지랖이 동했다.
저기 무슨 일이야?
N은 저도 모르게 여자에게 말을 걸었다.
다 젖었네. 우리 집 올래?
물론 농담이었지만 공교롭게도 여자는 반응이 없다.
그럼 이 우산 쓸래?
N은 비닐우산을 내밀었다.
나 우산 하나 더 가지고 있거든. 다음에 만나면 돌려주면 되니까.
그런 말을 하면서 여자 손에 우산을 쥐어주었다. 그때 갑자기 여자가 웃었다. N도 따라 웃었다. 그 후로 자신은 접이식 우산을 쓰고서 여자에게 손을 흔들고 헤어졌다. 옆을 지나칠 때 돌아보니 여자는 받은 우산을 쓰지도 않고 N을 바라보면서 우두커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앤은 한 번 더 손을 흔들고 귀가를 서둘렀다. 다음날 아침이었다. 앤은 단독주택에서 홀로 살고 있다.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신문을 가지러 현관으로 갔다. 신발을 신으려고 보니 바닥이 묘하게 젖어 있었다. 어제 돌아올 때 비에 젖어서 그런가. 하지만 하룻밤 지나면 다 마를 비었을 텐데. 우산꽂이에 꽂힌 비닐우산을 흘끗 보고 앤은 밖으로 나왔다. 맑게 갠 아침이었다. 우편함에 들어간 신문을 꺼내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문을 닫고 신발을 벗은 뒤 현관으로 올라서려고 할 때 그제야 어라? 하고 깨달았다. 집에 있던 비닐우산은 최근에 전부 다 처분했다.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우산꽂이를 보았다. 역시 비닐우산이 하나 남아있었다. 표면에 투명한 물방울이 달라붙어 있다. 편의점에서 비닐우산을 산 건 어렴풋하게 기억하고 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분명히 어젯밤 기억을 더듬으면서 밑을 바라보았다. 비닐우산 옆에 젖은 접이식 우산이 놓여 있었다. 그렇다. 어제는 중간부터 접이식 우산을 썼다. 이 비닐우산은 길가에서 어떤 여자에게 빌려주고.
이게 왜 여기 있지? 그 여자가 돌려준 걸까?
하지만 주소를 알려준 기억은 없었다. 그게 아니면 설마 뒤를 따라온 걸까? 그치만 현관문은 돌아왔을 때 제대로 잠갔다. 그녀가 밖에서 안에 있는 우산꽂이에 우산을 넣었을 리가 없다. 영문을 모르겠다. 앤이 그렇게 당황하고 있을 때였다. 똑 희미하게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똑 가까이서 들린다. 주변을 둘러보니 신발장 밑에 물이 떨어져 있다. 여기에 젖은 신발을 넣은 적은 없는데 실제로 어젯밤 신었던 운동화는 현관에 놓여 있었다. 앤은 조심스레 신발장 문을 열었다. 낯선 샌들이 있었다. 여성용이다. 그 샌들에서 물이 떨어져서 신발장 밑에 고이고 있었다. 그러고 보니 어젯밤 그녀도 샌들을 신고 있었다. 앤은 비닐우산을 발견했을 때보다 더 당황했다. 하지만 곧 당황은 공포로 바뀌었다.
설마 집 안에 있나?
앤은 황급히 복도를 돌아보았다. 인기척은 없다. 신발을 벗고 들어갔다. 그 순간 발밑에 축축한 감촉이 느껴졌다. 내려다보니 바닥이 걸레로 막 닦은 것처럼 젖어 있었다. 발밑뿐만이 아니었다. 주변을 둘러보니 젖은 자국은 복도를 훑으면서 안쪽으로 가고 있었다. 여자가 걸어간 흔적일까? 그렇게 생각했지만 곧 앤은 고개를 저었다. 복도에 묻은 자국은 대걸레로 밀고 간 것처럼 선을 그리고 있었다. 혹시 그 여자가 젖은 발로 걸어갔다면 복도에는 발자국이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 이 복도에 남은 자국은 대체 뭘까? 합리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니 더더욱 알 수 없다.
앤은 자국을 따라가기로 했다. 젖은 곳을 밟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복도를 나아갔다. 자국은 침실까지 이어졌다. 아까까지 앤이 자고 있던 곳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상한 건 없었는데 게다가 복도도 젖어있지 않았다. 앤은 슬쩍 침실로 들어갔다. 카페트 위에 젖은 자국이 이어진다. 선은 구불거리면서 방 구석에 있는 옷장 앞에서 끊겨 있었다.
열어야 하나?
솔직히 위험할지도 모른다. 그치만 확인해야겠다. 앤이 옷장 앞으로 다가가서 문에 손을 댄 순간 뒤에서 누가 눈을 가렸다. 차가운 손이 바로 뒤에서 뻗어와서 앤의 얼굴을 가린 것이다. 저도 모르게 소리치며 뿌리쳤다. 그리고 돌아보았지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저 바로 뒤에 있는 카페트가 마치 물을 엎지른 것처럼 푹 젖어 있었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다. 앤은 거의 매일 복도에 젖은 자국이 있는 걸 발견했다. 그 자국을 따라가면 반드시 그 여자가 있었다. 물론 직접 본 건 아니었다. 예를 들어 거실에서는 뒤에서 젖은 손으로 뺨을 어루만진다. 서둘러 돌아보아도 아무도 없다. 욕실에서는 앤이 들여다본 순간 귓가에서 하고 웃는 소리만 났다. 물론 자국을 따라가지 않는다면 마주치지 않는다. 하지만 생활하면서 그게 잘 안 되는 때도 있다. 예를 들어 어느 날 앤이 화장실을 가려고 하면 그 자국이 화장실까지 이어진 게 보였다. 가는 건 싫었지만 참을 수 없었다. 어쩔 수 없이 화장실로 들어가서 변기 뚜껑을 여니 안에는 새까만 머리카락이 수북하게 놓여 있었다. 앤은 견디지 못하고 근처 공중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았다. 이 머리카락들 때문에 이후로도 가끔씩 고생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젖은 긴 머리가 한 올 앤의 얼굴에 달라붙어 있는 경우가 몇 번이고 있었다. 물론 앤의 머리카락이 아니다. 기분이 나빠서 열심히 얼굴을 씻고 있으면 이번에는 얼굴을 씻는 손가락에 새로운 머리카락이 감겨있다. 그런 날에는 욕조 안에도 긴 머리카락이 섞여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 넌더리가 나서 침대로 들어가면 이불 속에서 젖은 머리털이 또아리를 틀고 있었다. 그 때문에 앤은 빈번히 회사에 머물게 되었다. 다만 이런 생활을 언제까지고 계속할 수는 없었다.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고향에 계신 부모님과 형에게 상담해 보았다. 금방 형이 와주었다. 형은 여자를 찾아내서 경찰서로 데리고 가겠다며 집을 수색했다. 그 젖은 자국은 금방 찾았다. 형은 앤을 그 자리에 남겨두고 자국을 따라갔지만 오 분도 채 지나기 전에 도망치듯이 돌아와서 소리쳤다. 바보야, 얼른 이사해.
형의 목덜미에 피가 스며나오고 있었다. 여자에게 물린 모양이다. 여기에 있다가는 너 죽는다고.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비명을 지르는 형을 N은 필사적으로 달랬다. 아무튼 이 조언을 따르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았다. 이상이 N이라는 남성 회사원이 십 년도 전에 겪었던 일이다. 이후 N은 바로 이사했다. 그는 이 사건으로 깨달은 게 있다. 이 세상에는 절대로 참견해서는 안 되는 게 있다는 것이다. 사건이 지난 지 십 년 이상 흘렀다. N은 다섯 번 이사를 했다. 여자는 아직도 N을 따라다니고 있다.